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일본이 추가 보복하려다 한국 보고 크게 당황하는 현상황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본이 추가 보복을 하려다 당황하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제산업성 세코 장관은 한국도 일본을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는 것에 대해서 명백히 보복 조치라고 주장한 부분인데요. 일본의 경제산업성은 한국산업통상자원부가 팔월 십이일 발표한 전략물자 수출입 고시 개정안의 근거나 세부 내용에 관한 질문에 명확한 답변이 없는 채로 절차가 진행된다면 근거가 없는 자의적인 보복 조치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는 의견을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나 백색 국가 제외는 정상적인 수출관리 차원이라고 하면서 한국의 백색 국가 제외에 대해선 보복이라고 이분법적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코 장관의 이야기는 결국 한국이 보복을 했으므로 일본도 보복을 진행하겠다는 추가 보복에 대한 암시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긴 한데요. 그런데 막상 이러한 추가 보복 카드를 꺼내는 것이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얘기되고 있습니다. 현재의 두 가지의 사안에 대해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이 이렇게 나올 줄 몰랐다. 우선 일본에선 이렇게까지 상황이 악화될지 몰랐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우선 한국에 경고한다는 뜻으로 실질적인 조치 없는 수출 규제를 실시한다고 발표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조가 반영된 것이 최근에 일본 수출 허가건으로 가늠해 볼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일본의 경제 전문가는 만약 일본이 진짜 한국을 위태롭게 할 생각이었다면 추가로 불화수소 수출 허가는 내주지 않아야 하는데 허가를 해줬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사이에 엘지 디스플레이는 불화수소를 국산으로 대체를 해버렸고 삼성은 일부 라인의 테스트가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을 정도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일본 미세가고 연구소의 유노가미 다카시 소장이 일본 반도체 산업은 망한 거나 다름없다고 한 이야기가 과장이 아닌 것입니다. 불매운동으로 인해서 도쿄올림픽 사천만 명 목표는 둘째치고 전반적인 일본 브랜드가 한국 내에서 극심한 판매 침체를 겪고 있는 것도 경산성의 수출 규제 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한국의 새로운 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유니클로는 여덟 군데, 무인양품은 네 군데가 폐업했고 일본 맥주는 구십칠 퍼센트 이상 사실상 판매 제로인 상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고노다로 교체와 지방 재정 적자. 현재 일본 정부는 고노다로 외무상을 교체하려는 움직임이 진행 중입니다. 일본 제일 야당은 고노다로가 한국의 얼굴에 진흙칠을 했다며 비판할 정도로 일본에서도 너무했다는 인식이 지배적입니다. 그렇지만 내부적으로는 한국과의 외교적인 국면 전환을 해야 한다는 인식이 퍼져나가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지방정부 부채도 상당한 편인데 한국의 지방 관광객들이 오십 퍼센트 감소 시 연간 삼조 원 이상을 일본에서 손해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자체는 여러가지 상황에 재정 적자를 자체적으로 메워야 하는 상황인데 막상 팔월에 일본 여행이 팔십 퍼센트 이상 성수기임에도 감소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물론 그것이 일본 전체를 흔들 타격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도쿄올림픽이나 아베 정권의 지방 살리기 등을 골자로 한 정책이 외국 관광객 중에 한국인을 상당히 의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볼 때 일본이 강력한 수출 규제보다는 국면 전환을 시도하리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상보다 상황이 너무 꼬여서 아베 총리는 시간을 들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 등 갈등 장기화 전망도 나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